텃밭 농사를 키우다 보면 반갑지 않는 존재를 만나게 됩니다. 정말 내가 정성 들여 키운 작물들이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정말 이 조그만 놈들을 죄다 잡아서 불질르고 싶은 심정이. 텃밭 농사의 최대의 적, 바로 해충입니다. 작물의 피해를 몇 번 경험하게 되면 아, 텃밭 농사가 쉬운 게 아니구나, 시간과 돈만 날렸네, 이럴 거면 그냥 마트 가서 사 먹을 걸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있으시죠? 하지만 해충을 깔끔하게 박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텃밭 농사 다시 시작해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해충을 박멸하기 위해선 살충제와 농약 분무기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살충제는 농자재 판매점에 가서 작물에 적합한 살충제를 문의하여 구매할 수 있으며 또는 네이버나 쿠팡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유기농 살충제를 원하신다면 집에서 직접 계란과 식용유, 물을 혼합하여 천연 살충제를 만드셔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살충제를 구입 또는 제조하셨다면 해충 박멸을 위해 살충제를 분사시켜줄 농약 분무기가 필요합니다. 농약 분무기의 경우는 보편적으로 압축식 분무기, 배부식 분무기, 고압 동력 분무기로 나뉠 수 있습니다. 압축식 분무기는 분무기 내부에 공기를 압축하여 일정한 압력으로 농약이나 액체를 분사하는 방식의 분무기로 주로 정원관리, 원예용 등에 사용됩니다. 압축 분무기의 장점으로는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용이하며 가격이 저렴합니다. 단점으로는 손으로 직접 압축해야 하므로 노동 강도가 높고 농약 저장 공간이 작아 텃밭 농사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배부식 분무기는 등에 메고 살충제를 분무하는 방식으로 수동 배부식 분무기, 충전 배부식 분무기, 동력 배부식 분무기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수동 배부식 분무기는 분무기를 등에 메고 사용자가 손을 사용하여 압력을 생성하여 분무하는 방식으로 좀 전의 압축식 분무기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동 배부식 분무기의 장점으로는 많은 양의 농약을 저장할 수 있어 소규모 텃밭을 재배하는 곳에 사용하기 적합하며 가격 또한 저렴하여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분무기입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작동 방식이 압축식 분무기와 유사하여 손으로 직접 압력을 생성하여 분무해야 하기 때문에 노동 강도가 매우 높습니다. 충전 배부식 분무기도 분무기를 등에 메고 분무하는 방식이지만 분무기에 배터리가 장착되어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수동 펌프질이 필요 없고 조용하면서도 일정한 압력으로 분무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충전 배부식 분무기의 장점으로는 자동 분무로 노동 강도가 매우 낮으며 소음이 적고 친환경적이며 제품이 가벼워 사용이 편리합니다. 단점으로는 사용 지속시간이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로 짧아 충전을 해야 하며 수동 배부식 분무기보다는 가격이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동력 배부식 분무기는 분무기에 엔진이 장착되어 엔진으로 넓은 면적에 강한 압력으로 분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으로 논과 과수원 밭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제품의 가격이 수동 배부식 분무기에 비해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 높게 형성되어 있으며 엔진의 연료인 휘발유, 즉 유지비용이 발생되며 소음과 매연이 발생되어 환경오염의 문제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압 동력 분무기는 강한 압력을 이용해 먼 거리까지 농약이나 살충제를 분사할 수 있는 분무기로 동력 배부식 분무기와 유사하지만 그 강함은 다섯 배에서 많게는 스무 배나 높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 배부식 분무기는 작은 밭이나 텃밭 하우스용으로 적합하지만 고압 동력 분무기는 넓은 논, 밭, 과수원, 방역 작업용으로도 적합하기에 우리 같은 텃밭을 가꾸는 밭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즉 삼천 평에서 만 평 정도의 밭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압 동력 분무기의 장점으로는 강한 분사력으로 먼 지역까지 살포가 가능하여 넓은 면적의 논과 밭에 빠르게 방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단점으로는 제품 비용과 유지 비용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무거워 휴대가 용이하지 않으며 전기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해야 하므로 사용 장소에 대한 제약도 있습니다. 정리해드리면 표에 보이시는 것처럼 압축 분무기는 무게가 사백 그램, 노동 강도는 중간 정도며 가격은 오천 원에서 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용량은 일 리터에서 이 리터, 사용 용도는 원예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가벼워 휴대가 용이하며 단점은 저장 공간이 작다는 겁니다. 배부식 분무기에는 수동 방식과 충전용 동력 방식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수동 방식의 무게는 사 킬로그램 정도, 노동 강도는 높습니다. 가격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용량은 이십 리터이고 활용도는 텃밭과 과수원에 적합합니다. 장점으로는 등에 매는 방식으로 사용 빈도가 좋고 단점은 노동 강도가 높습니다. 충전용 또한 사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되며 노동 강도는 낮고 가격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용량은 이십 리터이며 활용도는 텃밭과 과수원에 적합합니다. 장점으로는 등에 매는 방식으로 사용 빈도가 좋고 노동 강도가 낮습니다. 단점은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사용 후 충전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동력 방식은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며 노동 강도는 낮고 가격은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활용도는 논과 텃밭, 과수원에 적합하며 노동 강도가 낮아 넓은 면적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단가가 높고 유지비용이 발생합니다. 고압 동력 분무기의 경우에는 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며 노동 강도는 낮습니다. 가격은 백만 원 정도 이상 생각하시면 되고요. 활용도는 넓은 면적의 논과 밭, 과수원에 적합하며 장점으로는 노동 강도가 낮고 넓은 면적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단가가 매우 높고 유지비용이 발생된다는 점입니다. 이렇듯 우리 같은 작은 텃밭에 작물을 재배하는 사람들에게 맞는 분무기는 수동 배부식 분무기와 충전 배부식 분무기 정도에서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수동 배부식 분무기로 매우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재질이 알루미늄이 아닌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워 여성분들도 부담없이 착용할 수 있어 장시간 작업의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노즐대는 스테인레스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업을 하다보면 몸에 땀이 많이 나는데 그 부분을 고려하여 통풍이 잘 되는 구조로 제작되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중국산이 아닌 국내 생산이며 직접 생산해서 조립까지 모든 과정을 자체 내에서 진행할 뿐만 아니라 에이에스가 보장되기 때문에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충전 배부식 분무기로 같은 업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배터리를 사용하여 분무하기 때문에 제품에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수동 분무기보다는 약간 무겁지만 펌프질을 할 필요가 없어 노동 강도가 매우 적어 가격이 조금 높아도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재질은 플라스틱 재질로 동일하여 여성분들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최고의 장점은 배터리 셀이 국내 엘지, 삼성, 리온, 이온 셀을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중국산이 아닌 국내 배터리 셀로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삼십 년간 분무기만을 생산해온 분무기 전문 생산업체로 동종업계 중 최고라고 말할 수 있어 소비자들에게 높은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오늘은 텃밭 농사에 적합한 농약 분무기 종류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